냉동실에 넣었는데 대하가 썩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많은 분들이 해산물은 그냥 얼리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잘못 얼린 대하는 살이 물러지고 비린내가 심해지며 심지어 부패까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 하나 드릴게요. 갓 잡은 대하를 일주일 후에도 탱탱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정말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대하를 싱싱하게 오래 보관하는 확실한 방법부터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보관 시의 치명적인 실수, 그리고 냉동 대하를 해동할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까지 지금 당장 활용할 수 있는 실전 노하우만 알려드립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죠. 자연산 대하, 마트에서 한 팩 사려면 가격이 만만치 않죠. 제철인 구월에서 십일월에는 가격도 싸고 맛도 최고지만 이 시기를 놓치면 냉동 제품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대하를 미리 사두고 냉동 보관을 하는데요. 문제는 냉동했다고 해서 안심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우선 첫 번째, 대하를 바로 냉동실에 넣는 건 거의 고기를 생으로 냉동시키는 것과 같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하는 내장이 발달되어 있어서 잡은 직후부터 빠르게 산화가 진행되며 내장 속 효소가 살을 녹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냥 냉동실에 넣어버리면 비린내는 올라가고 살은 흐물흐물해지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팁, 해수 세척 내장 제거입니다. 많은 분들이 수돗물로 씻고 끝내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소금물, 즉 해수 농도와 유사한 물에 대하를 잠시 담갔다가 꺼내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대하 몸 안에 불순물이 빠지고 외부 표면에 묻은 오염물도 자연스럽게 제거됩니다. 그 다음엔 꼭 내장을 제거해야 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쑤시개로 머리 쪽을 콕 찔러서 검은 실처럼 보이는 내장을 쭉 뽑아내면 됩니다. 이 과정 하나만으로도 잡내의 팔십 퍼센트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급속 냉동입니다. 냉동 보관의 핵심은 얼마나 빨리 얼리느냐입니다. 천천히 얼리면 대하 조직 사이에 얼음 결정이 생기면서 살이 물러지고 식감이 나빠지죠. 그래서 추천하는 방법은 지퍼백이나 진공포장 후 냉동실 맨 안쪽 가장 차가운 곳에 보관하는 겁니다. 가능하다면 알루미늄 쟁반 위에 올려두면 냉기가 빠르게 전달돼 훨씬 효과적입니다. 혹은 요즘엔 가정용 급속 냉동기도 나와 있으니 해산물 자주 드시는 분들은 한 번쯤 고려해볼 만하죠. 세 번째, 물에 담궈 얼리기. 많은 분들이 대하를 물에 담궈서 통째로 얼리는 방법을 씁니다. 이 방법은 비린내가 덜하다, 건조 방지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 단점도 큽니다. 첫째, 해동할 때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둘째, 물을 통째로 얼리기 때문에 냉동실 공간도 많이 차지하죠. 하지만 만약 장기 보관이 목적이라면 물에 담가 얼리는 방식이 훨씬 좋습니다.
이유는 대하 표면이 직접 냉기에 노출되지 않기 때문에 산화나 건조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즉, 단기 보관이면 진공 포장, 장기 보관이면 물에 담가 얼리기, 이렇게 목적에 맞게 선택하면 됩니다. 자, 이제 보관까지는 잘했습니다. 그럼 먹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또 하나의 큰 실수를 합니다. 바로 상온 해동입니다. 전자레인지 해동은 말할 것도 없고요. 대하는 살이 연하고 수분이 많기 때문에 상온에서 해동하면 금세 단백질이 변성되고 살이 물컹해지며 비린내가 올라옵니다. 정답은 찬물 해동 또는 냉장 해동입니다. 지퍼백에 담아서 찬물에 담가두거나 전날 냉장실에 넣어 자연스럽게 해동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 해동 직후엔 바로 조리하지 말고 키친타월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후 굽거나 찌면 훨씬 탱글탱글한 식감을 느낄 수 있어요. 이제 정리해볼까요? 대하는 내장을 제거한 뒤 소금물로 세척. 목적에 따라 진공포장 또는 물에 담궈 냉동. 빠르게 냉동하는 것이 핵심. 해동은 반드시 찬물 또는 냉장 해동. 물기 제거 후 조리해야 최고의 식감을 유지할 수 있음. 대하는 정말 맛있는 식재료지만 그만큼 보관과 해동에 신경 써야 최고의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냉동실에 대하가 있으신가요? 오늘 영상 보신 후 꼭 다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제철일 때 많이 사두고 제대로 보관해서 사계절 내내 탱탱한 대하 즐기세요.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